되는데요. 제가 늘 어, 암웨이 제품을 늘 사랑하고 아끼고 너무 좋아하지만 어, 원포원은 저희들이 약간은 이- 어, 소홀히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특히 이런 명절에 불안하잖아요. 선물 세트, 기름 선물 세트 들어오고 햄 선물 세트 들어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laughs> 고민에 저는 빠지거든요. 그래서 선물 세트가 명절이 반갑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저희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도 그런 걸 느낄 거라고 생각하고 어, 또 저희가 사업하면서 원포원 제품이 뭐 다른 제품에 비해서 늘 어, 그 집에 상주하고 있어야 어, 다른 제품으로도 연결이 가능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그래서 어, 그 중에서 제가 중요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 제품, 소를, 소홀히 할 수 있는 제품 몇 가지를 골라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제 기름인데요. 어, 참기름, 들기름이 있죠. 저희 그 정기품 중에서. 음, 진짜 한 방울의 기적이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진하고 정말 향기로운 기름이죠. 어, 이 참기름 들기름에는 이제 여기 나오네요. 마법의 한 방울. 어, 거기서 식물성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참기름에는 이제 리그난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재료를 찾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 뭐지? 잘 들어보지도 못했고 익숙하지 않은 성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 니그 참기름에 들어있는 리그난 성분이 어, 식물에서 발견되는 폴리페놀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깨, 아마씨유에 많이 들어가 있고 어, 호밀, 밀, 귀리, 뭐 보리, 호박씨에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식물 에스트로겐의 하나이고 그다음에 산화방지제로 작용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희 참기름은 산화방지제가 들어가 있다는 의미도 되겠죠. 이런 성작용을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어, 이 참기름에 들어있는 리그난이 어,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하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 에스트로겐에 관련된 암 발병률을 좀 감소시켜주기도 하고요. 골다공증을 또 예방하는 어, 어떠한 어떤 그런 작용도 해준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당뇨가 암, 그러니까 당, 당뇨하고 암의 긍정적인 어떤 효과를 나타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그리고 들기름에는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죠. 식물성, 식물성 불포화 지방산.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거는 좀 많이 알고 있던 거죠. 그래서 어, 이 참기름, 들기름이 더 암웨이가 특별한 이유는 이제 씨앗부터 완제품까지 관리한다고 합니다. 직접 선별한 종자를 계약 재배 농가에 보급해서 전문적으로 어, 노하우로 관리한다고 합니다. 어, 저도 참기름, 참깨, 참기름에 들어오는 깨의 종류가 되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나와 있는데 황금깨, 건백깨, 강황깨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그 황금깨는 잘 익은 벼처럼 황금색을 띠고 이게 수입산 깨와 구분이 쉽다고 합니다. 그리고 맛과 향이 풍부하고 리그난 성분이 들어있고요. 건백깨는 품질이 우수한 참기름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 죠. 그리고 강황깨도 어, 일반 깨에 비해서 하얗고 밝은 빛깔을 띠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소한 맛과 향이 돋보여서 참기름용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저는 그냥 중국산 깨, 국산 깨 이렇게만 <laughs> 생각했는데 어, 이렇게 정말 어, 종자부터 특별하게 관리한다고 하니까 정말 놀랐고요. 들기름에 들어가는 들깨는 다유들깨라고 하는데요. 이게 특별한 인증을 받은 깨인가 봐요. 그래서 균일하게 진갈색을 진갈색 빛을 띠는 다유들깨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리놀, 리놀레산과 올레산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어, 정말 뉴트라이트 건강식품 못지않은 어떤 특별한 기준을 가지고 어, 엄선되고 관, 엄선된 관리로 우리한테 제품을 제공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이 명가만의 노하우 기술력으로 제품의 전 과정을 세심한 손길로 어, 만든다고 하네요. 그래서 산지에서 일 차로 선별한 원료를 색채 선별기로 한 번 더 까다롭게 선별해서 이물질과 미숙깨를 제거하고 빛깔 좋고 잘 여문 깨만 어, 사용하고요. 그다음에 세척은 어, 깨 전용 세척기로 세 차례 깨끗이 세척을 하고 깨 나라의 수분을 머금지 않도록 세척과 탈수를 반복해서 불순물을 완벽하게 제거한다고 합니다. 저희들이 시중에서 깨를 제가 이제 보통 사잖아요. 사갖고 와서 그 이렇게 착 그 걸러가지고 불순물 걸러가지고 이게 걸러서 남은 거 가지고 깨를 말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후라이팬에 볶아서 보통 사, 집에서 사용을 많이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그 깨로 이제 그 근데 이렇게 특별하게 한다고 하니까 저는 그 가내수공업만 생각했는데 이걸 보니까 되게 놀라웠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깨끗하게 세척한 깨를 어, 이십 년 이상 풍부한 경력을, 경력을 가진 로스터가, 이것도 놀라워요. 로스터가 온도, 습도, 날씨 등에 따라 볶음 온도를 세심, 세심하게 조정해서 볶는다. 그리고 황금 온도인 팔십 도씨 이하로 급속 냉각 후 깨끗한 한지로 둘러서 빠르게 착유를 한 다음에 본연의 맛을 과 향을 보존하기 위해 여과 필터 없이 자연 침전시켜서 깨끗한 기름만 분리해서 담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법적 기준보다 더 엄격한 기준으로 매 생산 시마다 유해 물질과 산소 검사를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어, 저희 뉴트리라이트가 뭐 이렇게 매, 매 시, 분마다 이렇게 하, 검사를 하는 것처럼 정말 한국에서도 참기름, 들기름 이렇게 엄격하게 한다니까 한 번 더 놀랍고 신뢰가 너무 어, 막 가고 간, 가, 가서 정말 잘 이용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첫 번째는 이제 환경을 더 이롭게 하기 위해서 지속 가능한 패키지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경을 생각하는 콩기름으로 만든 소이잉크로 어, 여기 그 라벨에 나와 있는 글자 있잖아요. 이걸 또 사용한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에프에스씨 인증을 받았다고 하네요. 이거는 이제 그 인증은 목재 관리부터 생산 및 유통까지 전 과정을 검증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생산된 제품에만 허락하는 국제산림관리협의회 인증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소홀히 할 수 있고 어, 조금 비싸다고 생각하는 제품이지만 어, 이렇게 엄선된 제품을 집에서 우리가 이제 식재료로 쓰는 거잖아요. 한 번 더 생각하고 적극 더 애용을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노부스갈라 기름인데요. 어, 노부스 귀족 갈라 파티의 합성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진정한 미식가를 위해서 어, 세계 본 고장의 맛을 직접 전달해 준다고 하는 컨셉을 가졌고요. 어, 이제 저희가 노부스갈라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어, 맛이 이상해, 향이 진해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그 향이 되게 고소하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 처음엔 설명을 못했는데 어, 이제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아, 정말 좋은 기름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엑스트라 버진은 저온 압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유기인증 기관명인 아이씨이에이의 어, 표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잠깐 알아보면 요즘 이제 여러 가지 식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비건 식단하고 어, 케토제닉 식단이 있는데요. 비건은 이제 저 여러분이 알고 계시다면 이제 채식 위주의 동물성 원료가 들어가지 않는 어떤 어, 재료의 음식을 가지고 이제 하는 게 비건이고요. 케토제닉 식단은 조금 저는 생소했어요. 그래서 어, 찾아보니까 어, 이게 음, 지방 있잖아요. 지방 섭취를 늘리고 탄수화물, 단백질 섭취를 줄이는 식이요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천구백이십 년대 소아 뇌전증 환자 및 뇌종양 환자 치료를 위해서 만들어진 식이요법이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지방 칠십 퍼센트, 단백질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탄수화물 십 퍼센트의 비율을 가지고 채소와 같이 섬유질이 풍부한 식재료를 가지고 하는 식단인데요. 풍부한 수분 섭취가 필수적으로 요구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케토니진 식단 이거를 보면서 오메가쓰리 다이어트를 권해봐도 좋겠다 이런 생각도 잠깐 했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저희가 지금 비건 비건 식단을 많이 외치고 있는데 요 케토제닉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이런 식이요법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정말 우리가 갖고 있는 기름이 어, 기름으로 우리가 음식을 같이 만들고 섭취하잖아요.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어, 사 년 연속 전문가들이 뽑은 최고의 건강 식사로는 이제 그 지중해식 식사가 이제 선정이 됐다는, 됐, 됐고요. 그 중에서 이제 올리브유가 가장 대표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올리브유에는 불포화 지방산하고 올레산, 폴리페놀 성분이 되게 많이 들어있다고 하-, 들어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그러면은 올리브유 오일을 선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 종류가 가면은 올리브 오일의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엑스트라 버진만 사야 되나? 근데 엑스트라 버진도 왜 엑스트라 버진을 써야 되는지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잠깐 보자면 엑스트라 버진 표기를 이제 확인하는 것이 먼저고요. 어, 오일에 이제 등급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등급은 등급 중에서도 엑스트라 버진이 써 있는 것들을 꼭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유기농 인증 받은 거를 또 확인해야 되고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의 등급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엑스트라 버진, 버진, 일반 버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엑스트라 버진은 올리브 씨를 제거하고 처음 짜낸 냉압착 오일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냉압착을 했다는 거. 그리고 정제되, 정제되지 않아 풍미가 좋고 산도는 영 점 팔 퍼센트 미만이 가장 신선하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버진이 있는데요. 어, 버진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착즙하고 난 후 남은 오일을 두 번째 정제해서 어, 얻은 중등급 오일이고요. 어, 풍미는 살아있으나 산도가 이 퍼센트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냥 일반 버진 올리브 오일이 있죠. 어, 그 이제 우리 노부스갈라 올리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프리미엄 올리브유고요. 근데 이제 그 어떤 거에 프리미엄이냐면 음, 전체 생산량 중에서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최상 등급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 짜는 오일이라는 거죠. 첫 번째. 그리고 화학적으로 정제하지 않은 오일이고요. 신선한 올리브, 그게 제일 중요하죠. 신선한 올리브의 풍부한 맛과 향을 그대로 가지고 왔다. 그리고 냉압착 표기를 확인하자. 저는 사실 이게 몰랐어요. 냉압착까지는. 그 저희 참기름, 들기름 할 때 저온에서 압착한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엑스트라 버진은 어떻게, 뭐 올리브유는 어떻게 압착했을까 생각했는데 여기도 냉압착 되게, 되게 생소하거든요. 그래서 냉압착은 어, 액체로 된 황금 색깔, 그 진한 색깔이 있잖아요. 그거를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 했고요. 어, 이게 냉압착은 수확 후에 이십, 이십사 시간 내에 저온 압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성분과 풍부한 영양소를 그대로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산도가 낮은 것을 선택하자. 보통 프리미엄이요. 어, 영 점 팔 퍼센트 이하가 최상급 등급으로 지정이 돼 있고요. 근데 저희 노부스갈라는 어, 보다 까다롭게 영 점 오 이하로 관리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중에 좀 가장 어, 좀 사기가 조금 이게 손 떨리는 제, 가격을 가진 제품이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 영 점 이하, 영 점 이 퍼센트 이하라고 돼 있어요. 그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최상급이라고 하나 봐요. 영 점 이 퍼센트. 근데 그거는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거든요. 보통 어, 제가 이제 그 좋은 기름을 사려고 이제 시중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조금 한 오만 원 이상 뭐 이렇게 뭐 팔만 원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그런 건 이제 생으로 이렇게 한 숟갈씩 먹는 건데 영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가격대가 엄청나게 비싸거든요. 근데 저희는 어, 단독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가격 가성비가 너무 최상급이지만 가성비가 너무 좋은 제품 정말 자부심을 가지고 어, 선택해야 이게, 이게 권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올리브 오일이 유럽권 중에서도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품종이 제일 좋은가 봐요. 그래서 그 천혜 자연 환경을 갖춘 지중해 연안이기도 하고 약 오천 년 전부터 올리브 나무를 재배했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세계적으로 엑스트라 버진 오일 생산의 대표국이라고 합니다. 이 세 나라가.
그래서 그 중에서도 백삼십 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이탈리아의 전통 오일의 명가인 판텔레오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탈리아 남부에서 자란 건강한 올리브를 재배하는데요. 그 품종이 어, 네 가지 정도 되나 봐요. 카롤레아, 로지아델라, 마이아티카, 노첼라라. 뭐 이 네 가지 종류인데 이게 향긋한 과일 맛, 싱그러운 풀잎향, 아몬드 같은 고소한 풍미가 조화를 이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민한 분들은 이 향을 다 맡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은 어, 향이 달라졌어요. 맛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이 네 가지 품종을 가지고 전문가가 직접 엄격한 선별을 하고요. 또 최적의 맛을 내기 위해서 블렌딩을 했고요. 그다음에 불순물을 또 완벽하게 제거했고 저온 압착을 해서 포장, 안전한 포장을 해서 어, 프리미엄 올리브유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정말 믿을 수 있죠. 그리고 어, 유기농인지 어, 확인을 한번 해야 된다. 이런 확인하자 이렇게 다섯 번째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 이탈리안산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확인하자. 요 그 이탈리아의 국제 인증 기관인 아이씨이에이의 인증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포도씨유인데요. 이 포도씨유도 이탈리아 남부에서 만들어서 갖고 왔고요. 어, 또 이것 또한 이제 지중해 연안의 엄선한 포도씨유를 착유했고요. 또 신선한 맛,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노부스갈라 포도씨유가 사랑받는 이유가 첫 번째, 어, 백 퍼센트 이탈리아산 포도씨유라는 거죠. 어, 이탈리아의 지중해 연안의 비옥한 토양에서 자란 포도의 씨로 착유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이탈리아 오일 명가인 파텔레오, 판탈레오와 공동 개발을 해서 한국 암웨이의 독자 상품을 만들었고, 어, 백삼십 년간의 축적한 기술과 노하우로 만들었다. 그리고 또 이, 이것 또한, 어, 엄격한 이제, 음, 그 씨부터 선별을 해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착유를 해서 포장을 해서 우리가 살 수 있게 안전하게 배달되어 왔고요. 그다음에 포도씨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두 번째 좋은 점, 높은 발한점이거든요. 이게 이백오십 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튀김 온도나 기름을 이렇게 열을 가해서 쓰잖아요. 그래서 뭐 튀김, 부침, 구이 등 가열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어, 바삭바삭 깔끔하게 조리, 이제 조리할 수 있고요. 한식 요, 요리에도 가장 적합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고유의 향이 없죠. 무색, 무취, 무맛. 지난 이제 보통 기름을 쓰시다 보면은 기름 전 부칠 때 보면은 왜 오래 부치다 보면은 왜 쩐내도 나고 이게 산화가 돼가지고 금방 색깔이 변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포도씨유를 사용하시게 보면은 저희 이제 그 퀸 프라이팬에다가 포도씨유를 넣고 전 부쳐 보셨죠. 어, 금방 색깔이나 이런 것도 변하지 않지만 기름 쩐내 같은 거 안 나거든요. 정말 신기하고 놀라웠어요, 저는 쓸 때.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양이 조절 가능한 오일캡으로 만들어졌죠. 처음에는 빨리 안 쏟아져서 조금 불편하다고 생각이 됐는데 두 번째 이렇게 따라 보니까 양 이게 벌컥 쏟아지는 거 없이 이렇게 천천히 양 조절할 수 있게 나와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어, 생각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정기품 제품 중에서 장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된장을 제가 이제 선별해 봤어요. 그래서 어, 우렁된장이 좋은 제품, 저희가 간장, 고추장, 된장, 쌈장 이렇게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어, 많은 시중의 제품들이 있는데 된장은 맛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시중을 많이, 달달한 시중을 많이 쓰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된장찌개 하실 때 나 꼬장찌개 하실 때 이거 한 가지 된장만 넣지 마시고 우렁 된장하고 쌈장을 섞는다든지 고추장을 섞어서 조리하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잠깐 이제 된장을 잠깐 살펴볼 건데요. 백 퍼센트 국산콩을 가지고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엠오 유전자 변형콩이 아닌 백 퍼센트 국산 콩이다. 그리고 콩 메주로 띄워서 만든 우렁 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메주 요즘에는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된장 하실 때도 메주 된 거를 사가지고 와서 지-, 이제 보통 하시잖아요. 된장을 할 때. 근데 이거는 직접 이제 백 퍼센트 어, 콩 메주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국내 유명 콩 산지에서 정성껏 기른 백태를 고온 고압의 가마솥 분자 방식으로 단시간 삶아서 콩의 고소한 맛을 살렸다. 어, 정말 이게 놀라운 것 같아요. 제가 뭐 이거 뭐 여담인데 제가 이제 여름 되면 콩국수를 이제 먹으러 다니거든요. 근데 콩국수 맛집을 갔는데 음, 그 콩을 계획 재배해가지고 백 퍼센트 콩을 가지고 이렇게 갈아가지고 팔아요. 그래서 콩국수가 보통 시중에서 칠, 팔천 원 하는데 거기는 만 이천 원이에요. 근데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놀라웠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백 퍼센트 국산 콩을 만들기가 쉽지 않은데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어, 백 퍼센트 국산 콩으로 이제 메주와 천일염으로 발효 숙성을 시켰고요. 어, 그래서 구수하고 깔끔한 전통의 된장 맛을 살릴 수가 있다. 그래서 콩메주 된장이 구십오 점 팔 퍼센트, 어, 대두는 오십사 퍼센트 국내산이고요. 천일염 국산, 종국, 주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종국이 뭔가 제가 이렇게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아, 종국이 어, 누룩을 제조할 때 씨가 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어, 종국이 좋고 나쁨을 결정하고 뭐 최종 제품이 청주, 간장, 된장의 품질을 지, 지배해서 양조식품에서 되게 중요한 어, 구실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어, 되게 신경을 많이 썼다 이런 생각을 했고, 우렁 추출액이 일 퍼센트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국산이고요. 그다음에 그리고 효모식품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세계 최대 갯벌 중에 하나인 천남 신안에 천일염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여기 미네랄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메주된장, 콩 메주된장을 사용했다는 거죠. 보통 이제 밀가루만 쓴다고 보통 시중 제품을 하잖아요. 매, 콩이 엄청 비싼 거 아시죠? 그래서 백 퍼센트 국산 콩도 없을 뿐더러 어, 보통 지엠오 콩을 가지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계획 재배한 콩을 가지고 백 퍼센트 국산 콩과 그다음 밀, 밀 배지를 섞어서 짧은 기간 발효해서 숙성 발효한 제품을 가지고 어, 된장 음, 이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배합은 왜 했냐면 정통 된장 깊은 맛이 이제 단점이 있는데 그 적은 건데 요거를 잘 장점과 단점을 배합을 잘 해서 이제 잘 발효 숙성을 시켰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어, 손으로 메주를 빚고 발효군이 잘, 자, 잘 자라도 일정 기간 숙성 건조시켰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어, 처음 시집 왔는데 메주를 띄웠는데 그 저는 이걸 다 봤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만들어가지고 아랫목에 놓고 이불 씌우고 집, 집을 씌워가지고 이거를 발효시켰어요. 저, 그 냄새가 또 끝내줘요. 근데 어, 이걸 어떻게 <laughs> 만들었을까? 어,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 요즘 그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정말 어, 재래 방법으로 어, 메주분리 방식으로 진짜 발효 숙성을 시켰다. 정말 놀, 놀라웠어요. 저는 그걸 만들어서 먹었던 사람이니까 더 애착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메주를 일일이 손으로 빚었고 일정 기간 숙성하느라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지만 깊은 정통 장맛을 위해 지키기 위해서 어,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음, 백 퍼센트 국산 우럭말을 선정, 선정해서 넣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 콩, 그 다음에 뭐 천일염, 그 다음에 우렁 추, 국내산 우렁 추출액을 넣어서 뭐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고 보존료, 향미 증진제 사용하지 않아서 정말 안전한 된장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세 번째로 좋은 이유는 삼 대를 이어온 전통장 명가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외길 인생을 가, 어, 지키고 계시고요. 어, 국, 엄선된 국산 원료, 메주된장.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메주된장인 것 같아요. 다른 된장을 뭘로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이제 깔끔하고 위생적인 제조 시설에서 어, 에이에이씨씨피 인증을 받았다. 어, 어, 이게 가장 대표적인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삼 대를 잇는 전통 자기 명가가 정말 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제품이다. 이렇게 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정말 우리가 어, 여기 나와 있죠. 정기품 우렁된장은 삼 대째 칠십 년간 전통의 맛을 지켜가는 전통장 장인 기업에서 제조합니다. 어, 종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했는데요. 어, 어떤 균으로 발효했느냐가 중요한가 봐요. 그래서 수없이 많은 실험과 검증을 거쳐서 어, 선별한 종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먹는 식단에 이런 엄선된 제품을 가지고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드리고요. 어, 건강을 위해서 다른 분의 가정에 이 건강한 식품을 전하는 것도 우리의 할 일이.